바이브레이션 이제 가고, 여기 톤을 우리가 좀 더 얇게 내볼까?
네.
그냥 지금 네가 편하게 평범하게 냈잖아.
네.
그 세월이 이 느낌보다 그 세월 좀 더 얇은 느낌의 소리 있잖아.
예. 원래 내던 식으로. 예.
음, 그 느낌으로 한번 내보자.
네.
가보자. 그, 그 세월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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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의 가사에 약간 좀 느낌을 좀 심어주라고.
예, 알겠습니다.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오케이, 들어보자. 서가 별로야.
아, 사과, 예, 예,
서가 별로야. 남, 딴 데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호흡이 섞이면 안 돼. 길어서 이 호흡이 섞이는 게 아니고 길어서 좀 땅땅한 소리로 끝맺음을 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 그 세월도 그냥 그 세월 느낌이 약간 노멀하거든.
예, 네. 그,
그, 그 세월 그 새, 새, 새가 빠졌잖아.
네,
그를 한번 호흡을 빼는 걸로. 그,
네. 그 세월,
아니, 그,
그,
어, 처음에 호흡이다가 잡아줘야 돼.
네,
성대로 붙여줘서 크, 이거잖아.
네.
크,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그,
아니, 크,
그,
그부터 네가 크, 이 나오잖아. 그게 아니고 크, 응.
그,
아니야. 크, 해봐. 어, 크,
그,
봐봐. 지금 그게 안 되잖아. 호흡에서 성대를 붙여서 잡는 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지. 봐봐. 크, 이렇게.
그,
아니야. 응.
그,
크, 어, 그렇게.
크,
크,
크, 크.
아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나훈아 씨가 많이 하는 거거든.
네,
흐, 호흡이 나오잖아.
네,
흐, 울지 마라, 울긴, 이렇게 호흡이 나오고서 소리를 잡아주는 거야.
네, 그렇죠.
그냥 흐, 바, 바로 소리부터 나오면 울, 울, 울지 마라, 울기, 울긴, 울.
네, 그렇죠.
원래 호흡부터 흐, 부터 나오는 거야.
네, 네, 네,
오케이? 그 힘이 와 이런 느낌도 똑같고.
네.
이게 보통 보면은 소리부터 나오니까 그 세월 이런 느낌이잖아. 그 세월 그 세- 어 이게 약간 영구 흉내 낼 때는 그런 느낌이야.
크, 크, 크,
그 보통 영구 흉내 낼 때도 후 이러잖아.
하, 크,
어, 그
크.
오케이.
네,
자, 일단은 거기 그렇게 되면 그 글을 한번 긁어볼까? 다른 쪽으로 이렇게 여기 보면 너무 했잖아.
네,
그 세월이 이렇게 한번 가볼까?
네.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봐봐, 여기서 뒤에 너- 딴 데 너무 잘했는데 유호야 봐봐.
네, 네,
봐봐, 호흡으로 들어갔잖아. 처음에 시작이 서 이러면 호흡으로 하면은 그 끝맺음을 되게 임팩트 있게 할 수가 없어.
네,
그러니까 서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고 보면 아예 처음부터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잡고 가야 돼.
네, 네. 아, 자꾸.
어, 끝까지 호흡으로 빠지지 말고 여기만 좀 잘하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